어, 여러분 혹시 라면 좋아하십니까? <laughs> 네, 저도 생긴 걸 보면 아시겠지만 라면 참 좋아하는데요. 그렇다면 라면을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은 무엇인지 혹시 알고 계신지요? 네, 아마 예, 어우, <laughs> 정답이 들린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정답은 한 끼 굶고 먹는다입니다. <laughs> 아마 무엇이든지 한 끼 굶고 먹으면 다 맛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맞습니다. 이 시장이 반찬이라고 하지요. 그런데 왜 한 끼를 굶고 밥을 먹으면 맛있게 더 먹을 수 있는 것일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기다렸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기다렸기 때문에 음식이 맛있어집니다. 이 한 끼를 굶으면 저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다음 음식을 기다리게 되지요. 그리고 나도 모르게 이 생각을 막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내가 라면을 끓일 텐데 이제 물은 오백 밀리리터로 맞추고 꼬들꼬들하지 않게, 너무 퍼지지 않게 끓이고 계란도 넣고 만두도 넣고, 아, 잘 익은 파김치나 갓김치랑 같이 먹어야겠다. 그리고 국물에 찬밥까지 말아 먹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자꾸 제 입에 침이 고이는데요. <laughs> 아, 그리고 실제로 먹을 준비를 하기도 합니다. 라면이 잘 끓는 양은 냄비를 찾기도 하고요. 냉장고에서 김치도 꺼내오고, 그리고 이 찬장에서 라면도 골라오고, 이제 이렇게 기다리면서 생각도 하고 음식할 준비도 하고, 이 음식을 먹으면 그 음식 맛이 어떻겠습니까? 정말 맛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한 끼를 건너뛰고 다음 음식을 기다린다는 것은 이 본래의 그 음식이 가지고 있는 맛에 기다림의 맛을 더하는 일이기에 훨씬 맛이 좋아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인 이 유다서에도 이러한 기다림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아멘. 이 유다서의 저자도 이 편지를 받은 이들에게 기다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왜 기다리게 되었을까요? 십팔 절 말씀을 보면 그 이유가 적혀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아멘. 그러니까 어떤 지역인지 어떤 교회인지 명시되지는 않았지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도를 따르던 그 신실한 교회 안에 경건하지 않고 정욕대로 행하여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조롱하는 자들이 들어왔던 것입니다.
이 사 절 말씀에 보면은 유다서의 저자는 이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좀 궁금해지지 않으십니까? 이, 그래도 교회에 들어왔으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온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최소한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일 가능성이 큰데 도대체 이 사람들이 어떠한 행동을 했길래 이들은 예수님을 부인하는 사람이라고 했던 것일까요? 우리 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그러니 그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한 것입니까? 이 가인, 발람, 고라의 일을 했던 것이죠. 이 먼저는 가인의 길로 행하였다고 합니다. 가인이 어떤 일을 하였습니까? 이 가인과 그의 동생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를 할 때 가인이 그만 분을 참지 못하고 아벨을 살인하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니 가인이 무슨 일을 한 것입니까? 가인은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배를 정말로 방해했던 일을 한 사람이 바로 가인인 것이죠. 그리고 나서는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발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발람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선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모압 왕의 요청에 따라 많은 물질을 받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일을 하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 이 발람은 자신의 리더십을 가지고 이 사람들을 제대로 하나님께 이끌어야 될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있던 사람인데 그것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한 사람이 바로 이 발람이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당했다고 합니다. 이 고라는 또 어떤 사람입니까? 출애굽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던 모세와 아론에게 반기를 들었던 사람이 바로 이 고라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하심을 정면으로 반박했던 사람이 바로 이 고라라는 사람이죠. 그러니 종합해 보면 드려지는 예배가 방해받고 제대로 된 리더십이 서지 못하였으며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외면하는 일들이 이 편지가 도착한 교회에 일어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총체적 난국이지 않습니까? 이 공동체가, 이 교회가 제대로 운영이 되었겠습니까? 그러니 교회를 밥집으로 비유했을 때 이 교회가 제대로 된 식사를 준비하지 못하던 그런 때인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생명의 떡과 포도주이신 예수님으로 배부르게 먹고 마셔야 되는데 이 음식이 준비되지 않으니 끼니를 계속 거르면서 다음 음식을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것이죠. 그러니 얼마나 배고프고 힘든 상황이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는 게 순리에 맞아 보이십니까? 좀 기다리지 않고 좀 움직여야 되지 될 것 같지 않으십니까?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기다린다는 것은 참 소극적이고 무기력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특히 우리는 대한민국의 국민이지 않습니까? 저희 대한민국의 귀한 달란트가 있죠. 무엇입니까? 빨리빨리 맞습니다. <laughs> 네, 빨리빨리 달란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적극성을 주셨고요. 그 적극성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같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기다린다는 것이 참 못마땅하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아니, 이 공동체가 그렇게 문제가 있으면 올바로 된 사람들이 좀 나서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기다리지 않고 빨리빨리 그 문제를 해결하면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잘못된 것을 바로 잡는다는데 무엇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 부분에서 유다서 저자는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대원칙 하나를 꼭 짚어서 이야기해 줍니다. 우리 구 절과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아멘. 사실 제가 유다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이 두 구절입니다. 유다서 설교, 유다서 말고는 다른 성경에는 이 천사장 미가엘의 이야기나 에녹의 예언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도 공부해 보니 이 교회에서 인정하는 공식적인 정경 육십육 권 성경 외에 이 외경이라고 해서 이 성경을 이해하고 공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여러 권위 있는 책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다서의 저자는 이 외경에 나오는 이야기를 예시로 든 것인데요. 미가엘의 이야기는 모세의 승천기, 에녹의 이야기는 에녹서에 기록되어 있는 이야기라고 합니다. 유다서의 저자는 그러니 당대 공신력 있고 권위 있는 이야기들을 예화로 들어서 자신의 이야기와 주장에 좀 설득력을 높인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이야기가 말하고 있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사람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앞세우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실 수 있도록 조금 기다릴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옳은 사람이라도, 아무리 바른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거룩성과 의를 따라갈 수 없기 때문이죠. 이 미가엘 천사는 보통 묘사될 때 성경에서 하나님의 군대 장관으로 묘사가 됩니다. 그러니 전투에 있어서 특히나 마귀와 싸우는 데 있어서는 하나님 다음으로 가장 잘 싸우고 하나님 다음으로 최전선에 나오는, 나와서 싸우는 천사가 바로 이 미가엘 천사인데요.
그러니 이 천사가 얼마나 싸움을 잘하고 경험도 많겠습니까? 그런데 이 능력 있고 경험도 많고 싸움을 잘하는 천사도 마귀와 다툴 때 자신의 뜻과 생각대로 하지 않습니다. 대신 무엇이라 이야기합니까? 주께서 꾸짖으시기 원하노라 이야기합니다. 이 천사가 이 마귀에게 꿀밤 한 대 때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미가의 스스로의 생각과 판단보단 하나님의 판단을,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에녹도 마찬가지입니다. 에녹은 인류 역사상 가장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던 사람이 바로 에녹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죽음을 보지 않고 데려갔었던 사람이 바로 이 에녹이란 사람이죠. 그러니 에녹 정도 되면 하나님의 뜻은 이러이러합니다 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거나 판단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에녹이 어떻게 합니까? 자신이 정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판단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군대를 이끌고 오셨으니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에녹 역시 하나님의 심판과 판결을 기다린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 기다린다는 것이 참 무기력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할 수 있는 힘이 있는데 그것을 포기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의 기다림은 하나님을 존중하는 행동입니다. 내 생각과 내 뜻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이 좀 더 온전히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권위와 주권을 인정해 드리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기다림입니다. 그러니 이 기다림의 시간을 잘 보내면 하나님의 더욱 크신 능력과 은혜가 나타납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혹여 하나님 안에서 이 기다림으로 마음이 애달픈 분들이 계시다면 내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 드리고 있구나, 내가 하나님을 더욱더 잘 바라보고 있는 것이구나 위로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기다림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더디지 않다는 것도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일하고 계시기에 속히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기다림의 시간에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 역동적으로 준비하고 움직여야 됩니다. 속히 다가올 그 하나님의 때를 위하여 하나님이 나의 등을 밀어주셔서 용기 있게 한 발자국을 내디뎌야 할 그때에는 한치의 주저함 없이 용기를 내고 한치의 뒤돌아봄 없이 힘있게 앞서 나갈 수 있도록 스스로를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다면, 응답하신다면 그때는 더 이상 기다리지 마시고 더욱 용기를 내셔서 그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선하심 가운데 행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유다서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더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아멘. 그래서 유다서 저자는 먼저 우리에게 거룩한 믿음 위에 우리를 세울 것을 요청합니다. 새번역 성경의 번역이 참 재밌는데요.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가장 거룩한 여러분의 믿음을 터로 삼아서 자기를 건축하고 성령으로 기도하십시오. 그러니까 우리가 선다는 것은 우리를 건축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 기다림의 시간 동안 신앙의 기초를 놓고 벽을 세워서 방을 만들고 여러 편의 시설, 여러 편의 시설들을 준비하고 아름답게 우리들을 더욱더 가꾸어 나가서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재하셔서 우리를 사용하실 때 어떠한 부족함도 없이 우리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또한 기다림은 성령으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그냥 무기력하게 보내는 것이 아니라 뜨겁게 기도하여서 성령의 능력을 우리 안에 채우고 기도를 통하여 더욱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는 시간으로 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다림의 시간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 자신을 지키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최전선에 나가서 격렬한 전투를 감당하는 병사들도 이 전투가 마치면 꼭 병영과 막사로 돌아와서 휴식을 취합니다. 다시 전투에 나가기 전에 힘과 원기를 보충하여서 이 최선의 전투력을 유지하기 위해서죠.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신앙의 투쟁과 같은 그 최전, 최전선에 열심 있는 삶을 끊임없이 계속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끔은 이 기다리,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 여유를 가지고 우리의 능력의 본질이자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풍성한 사랑으로 되돌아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예배를 사모하고 기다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곳에서만큼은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누리며 말씀을 듣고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기 때문이 아닙니까? 그러니 이 기다림의 시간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다시 한번 깊이 체험하여 우리를 지키고 보존하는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기다림의 시간은 이 모든 것의 시작이자 마침이 되시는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며 사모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왜 기다리는 것입니까? 왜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까? 이 세상에 다시 오실 예수님, 이 세상에 완전한 생명과 구원을 완성하신 그 예수님을 다시 한번 만나기 위함이 아닙니까? 우리를 위해 모진 고난을 다 감내하시고 우리를 위해 결국 죄와 사망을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이 세상 가운데 영원한 생명, 진정한 생명을 시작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아들 되신 그분을 다시 한번 만나기 위해서 우리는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절히 바라옵기는 이 자리에 모이신 모든 분들이 꼭 예수님을 다시 한번 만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동신교회 교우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힘써 모여주신 우리 삼 교구, 사 교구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기다려야 할 때가 찾아옵니다. 이 기다림의 시간이 결코 쉽지 않음도 사실입니다. 답답합니다. 막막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다리는 시간은 우리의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주권과 역사하심을 존중하는 것이며 우리의 삶에, 우리의 신앙에 예수 그리스도의 맛을 더하는 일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다림은 무기력한 한탄이 아니라 능동적이고 열정적인 삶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우리의 기다림은 하나님을 만나는 장이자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바라보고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 기다림을 통해 더욱 맛있는 인생, 맛있는 신앙생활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기다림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그때에 온전히 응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